먼저 외관부터 보죠. 이천이십육 년형 테슬라 모델 X 플래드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세련되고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. 프론트 그릴이 없는 매끄러운 전면부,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라인, 그리고 낮아진 차체 비율 덕분에 에스유브이임에도 스포츠카의 실루엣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테슬라 특유의 심플한 디자인 언어는 그대로지만 세부적인 디테일이 한층 다듬어졌습니다. 새로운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날카롭고 현대적인 느낌을 주며 야간 주행 시 시인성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. 측면부는 모델 X만의 아이콘인 팔콘 윙 도어가 여전히 강렬한 존재감을 뿜어냅니다. 이 도어는 단순히 눈길을 끄는 장식이 아니라 좁은 주차 공간에서도 문을 위로 열 수 있는 실용적인 기능을 제공합니다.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개폐 속도가 더 빨라지고 센서 인식이 정교해졌다고 합니다. 휠 디자인 또한 새로워졌는데 이십일 인치 터빈 휠은 공기 흐름을 개선해 항력 계수를 더욱 낮춰주며 에스유브이지만 공기역학 성능에 초점을 맞춘 테슬라의 철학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후면 디자인도 깔끔함의 정수입니다. 테일램프는 얇고 길게 뻗어 있으며 차체와 완벽히 일체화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전체적인 비율이 이전보다 더 넓고 낮아 보여 마치 쿠페 에스유브이처럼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. 전면부에서 후면까지 이어지는 곡선 라인은 공기 흐름을 유도하며 테슬라가 얼마나 세밀하게 공기 저항을 고려했는지 보여줍니다. 이제 퍼포먼스 부분을 이야기해볼까요? 테슬라 모델 X 플래드는 단순히 빠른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. 말 그대로 괴물 같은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. 세 개의 전기 모터가 탑재되어 총 출력은 약 천이십 마력에 달합니다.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이 점 육 초, 에스유브이로는 상상하기 힘든 가속력을 자랑하죠. 테슬라의 특허 기술인 tri 모터 시스템은 앞바퀴 하나, 뒷바퀴 두 개의 모터가 각각 독립적으로 구동해 최적의 토크 분배를 제공합니다. 이 덕분에 어떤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코너링에서도 무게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. 차체 하단에 위치한 대형 배터리 팩은 무게중심을 낮춰주며 이는 곧 스포츠카 수준의 주행 안정성으로 이어집니다. 또한 새롭게 조정된 서스펜션 시스템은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게, 고속도로에서는 단단하게 반응하며 운전자의 의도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. 주행거리는 테슬라의 강점 중 하나죠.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 X 플래드는 일 회 충전 시 최대 약 육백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다고 알려졌습니다.
고효율 배터리 셀과 향상된 냉각 시스템 덕분에 열 관리가 최적화되었고 급속 충전 시 약 십오 분 만에 삼백 킬로미터 이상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즉, 전기차의 가장 큰 고민이었던 충전 스트레스를 거의 느끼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. 이제 인테리어를 살펴볼 시간입니다. 테슬라의 실내는 늘 미니멀함의 교과서로 불립니다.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 X 플래드도 예외가 아니죠. 중앙에는 십칠 인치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있고 운전석 앞에는 세로형 디지털 클러스터가 배치되어 있습니다. 최신 버전의 테슬라 오에스가 탑재되어 있어 차량의 모든 기능을 손끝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요크 스티어링은 여전히 호불호가 갈리지만 이번 버전에서는 조작감이 훨씬 자연스러워졌습니다. 자율주행 기능과 결합되면 거의 파일럿 수준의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. 실내 소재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는데 친환경 인조가죽과 리사이클 소재를 사용하면서도 럭셔리한 감촉을 잃지 않았습니다. 시트는 더 두껍고 편안해졌으며 통풍과 열선 기능은 기본입니다. 이 열과 삼 열 좌석도 테슬라답게 실용성이 극대화되어 있습니다. 팔콘 윙 도어 덕분에 승하차가 편리하고 삼 열까지의 공간 활용이 탁월합니다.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역할도 완벽히 수행할 수 있는 구조죠. 또한 이십이 스피커 울트라 하이파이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주행 중에도 마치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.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큰 진보가 있죠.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 X 플래드에는 완전 자율주행 기능 에프에스디 위 최신 버전이 탑재될 예정입니다. 도심 주행, 차선 변경, 주차, 고속도로 주행까지 모두 자동으로 수행할 수 있으며 카메라와 센서가 주변 환경을 초단위로 분석해 안전하게 운행합니다. 테슬라가 추구하는 운전의 미래가 이 차 안에서 현실이 되는 셈입니다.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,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. 테슬라 모델 X 플래드 이천이십육 년형의 예상 가격은 미국 기준으로 약 십이만 달러, 한국 원화로 환산하면 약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일억 구천만 원 사이로 예상됩니다. 물론 세금, 옵션, 보조금 여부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이 정도 성능과 기술력을 고려하면 결코 비싸다고 할 수 없습니다. 결국 테슬라 모델 X 플래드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전기차 기술의 정점에 서 있는 상징 같은 존재입니다. 폭발적인 성능, 미래적인 디자인, 그리고 자율주행이라는 혁신이 한데 어우러진 차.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 X 플래드는 전기차의 끝판왕이라는 타이틀이 전혀 과장이 아닙니다. 이제는 자동차가 아니라 움직이는 슈퍼컴퓨터에 가까운 시대가 온 것이죠.